에이. 아유, 간만에 잘 썰으려니까 힘드네. 오늘 제가 가져온 제품은 줄 서다가 지쳐서 못 먹는 몽탄 소불고기, 집에서도 먹을 수 있다고 해서 wyd에 쫄라서 가져왔습니다.
몽탄이 원래는 전남에 있는 그 지역 이름이라고 해요. 지역에서 맛의 영감을 얻어 지어진 이름이라고 하는데요. 실제 가게는 용산에 있죠. 주말 상관없이 줄 서서 먹어야 되는 진짜 유명한 맛집이에요. 온라인 예약도 닫아놨네요.
고기를 초벌한 다음에 짚불로 한 번 더 훈연을 한다고 해요. 과정을 한 번 더 거치기 때문에 고기 향이 엄청 좋다고 들었어요. 우리가 기존에 식당에서 구울 때는 숯불이지만 짚불로 굽는 식당은 잘 없잖아요. 그 몽탄에서만이 느낄 수 있는 짚불의 향을 여기에서 느낄 수 있는 거죠. 오, 얼마나 다행이에요. 이런 걸 우리가 집에서 시켜 먹을 수 있다는 건 정말 대단한 행복이야. 지금 이건 한 세트에 180g 1인분 6개에 만능 불고기 소스까지 한 병 들어간 제품이에요. wyd에서는 지금 3만원대에 판매를 하고 있고요. 마침 우리 애가 함께 있거든요. 아이가 맛있다고 하는 음식엔 거짓말이 없는 거 아시죠? 모두 알다시피 한 팩 뜯어서 그냥 프라이팬에 올려 데워 먹으면 그만이에요. 저는 아이와 함께 먹을 거니까 2인분을 넣을게요. 총 2봉지입니다. 아이가 버섯 정도 먹으니까 버섯은 같이 넣어줘도 되겠죠? 아이한테는 덮밥으로 간단하게 주도록 하고요. 아유, 간만에 잘 썰으려니까 힘드네. 보여드리려고. 저는 여기서 이 만능 불고기 소스를 물과 1대1 희석시켜서 전골로 살짝 만들어서 먹어볼게요. 고추, 버섯, 대파. 대파가 너무 큰가?
1인분에 180g이라서 고기를 좋아하시는 분들에겐 어떻게 보면 적은 양일 순 있어요. 근데 정말 다른 느낌의 불고기이기 때문에 새로운 맛을 느껴보고 싶다? 짚불고기라는 걸 한번 먹어보고 싶다? 가서 줄 서기 전에 드셔보시면 좋겠습니다. 또 본인을 위한 근사한 한끼 차려 먹고 싶다면 저처럼 집에 있는 추가 재료를 넣어서 드셔도 좋겠고요. 아이가 있는 집인데 아이 음식 따로 하기 귀찮다? 2인분을 해서 저처럼 덜어내고 청양고추를 좀 풀어서 넣어도 아주 맛있는 한 끼가 나옵니다. 어머님들께도 추천! 그리고 이렇게 불고기 소스가 병으로 나오는 키트가 별로 없거든요. 정말 공들여 나온 제품이다 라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네요.
에이.
응.
아, 아까 앞치마를 다 잘못 묶었더니. 에이, 아빠는 고수도 같이 넣으려고. 고수. 고수 뭔지 알아, 기훈? 고수?
응.
고수 모르지? 고수.
응.
맛있겠다.
그거 매운 거야?
고수가 매운 건 아닌데 김치 같은 맛이 나. 먹어볼래? 기회가 되면 먹어봐. 안 먹어도 돼, 근데. 맛이 어때?
맛있어.
맛있어?